올림포스 11과 두 번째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남은 두 지문은 그렇게 문법이 어려운 건 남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조금 설명을 곁들여서 하겠습니다. In the case of China and Eastern Europe, it is clear that market liberalization has helped a lot. 중국과 동유럽의 경우에 분명하다, 뭐뭐한 것이라고 해석이 되고, 그러니까 여기가 가주어고 제가 진짜 주어입니다. 진짜 주어는 보통 to부정사를 많이 보셨을 거지만 원래 진짜 주어로는 to부정사 that절 둘 다 많이 나와요. 여기선 that절이 진짜 주어였었고요. 참고로 이 that은 당연히 접속사 that입니다. 뒷문장이 완전하거든요. 그래서 시장 자유화가 has helped a lot, 많이 도와준 것이 사실이다. 많이 도움이 된 것이 사실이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Until about 1998, the East European privatization process and implementation of a market economy progressed in fits and starts. 봅시다. 1998년 정도까지는 동유럽의 민영화 과정이죠. 이게 다 지금 자유시장으로 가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implementation of market economy, 시장 경제의 실행은 progressed in fits and start. Fits and start 요거 단어는 꼭 외우세요. 단속적으로라는 단어인데 저도 처음 본 한국말이에요. 단속적으로라는 말이요. 이게 하다가 말다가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지지부진했던 거죠. 그러니까 시장 민영화하는 길이 굉장히 좀 지지부진했던 겁니다. 뭐 때문에? All sort of political maneuver. Maneuver 조치란 뜻이니까 모든 종류의 정치적인 조치들 때문에 동유럽은 1998년 정도까지는 시장 경제로 바꾸는 과정이 이렇게 순탄치는 못했던 거죠. 왜냐면 중국이나 동유럽이나 둘 다 지금 공산주의 국가들이기 때문에요. 시장 경제로 바꾸는 걸 좋아하지 않았을 거예요, 정치가들이. 그쵸? 그러니까 계속 제재를 걸고 그랬던 거죠, 정치적으로. 하지만, 하지만이 나왔어요. 하지만 1998년부터는 확실히 상황이 바뀐 거죠. 얘네들이 확실하게 시장 경제의 특징을 띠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잘 사는 걸 훨씬 더 중요하게 생각하기 시작한 거죠, 이 사람들도. The region was characterized by a strong private sector and relatively free market. 그 지역은 동유럽이겠죠, 당연히. 1998년 정도까지는 이게 잘 안 됐거든요. 시장 경제로 바꾸는 게 잘 안 되다가 1998년 즈음부터는 확실하게 특징 지어졌다라는 겁니다. 아주 강력한 민간 부문과 상대적으로 자유로운 시장의 특징을 나타냈습니다 라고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때부터는 얘네들이 확실히 시장 경제화가 된 거죠. This triggered economic boom. 이것이 경제 호황을 유발했습니다. 여기까지는 원래는 시장 경제 체제가 아니었던 나라들이 시장 경제로 바꾸면서 잘 살게 된 얘기를 해준 거예요. 중국이나 동유럽이 그런 경우들이죠. 얘네들이 원래는 시장 경제가 아니었는데 좀 잘 되게 됐어요. 그쵸? 이제 뒤에는 반대 얘기가 나오죠. 왜냐면은 nevertheless라는 접속부사가 나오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라는 말은 거의 글을 반전시키는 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여기 due to 하나만 볼게요. 노란색으로 쳐져 있는 거. Due to 뭐뭐 때문에라는 말이고요. Because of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Because of로 바꿔 쓰셔야 돼요. 왜냐면은 due to도 뒤에 명사만 쓰는 말이기 때문에요. 그렇죠? Due to 플러스 명사. Because of로 바꿔 쓸 수 있는 거지. Because로는 바꿔 쓸 수 없어요. Because는 뒤에 주어 동사가 와야 되니까. 여기 수동태로 써 있는 것도 한번 봐두시고요. 문법은 그렇게 어려운 게 없어요, 사실. Nevertheless, this cannot be the whole story. 잘 되긴 했다. 중국하고 동유럽은 잘 되긴 했다. 그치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모두의 이야기는 아니야 라고 하는 거죠. Latin America is also free, but has been historically characterized by slow economic growth. 라틴 아메리카도 자유로워, 그러니까 자유시장이야 이런 말이겠죠. 자유시장이야, 자유시장 체제야. 하지만 has been historically characterized, 하지만 역사적으로 특징 지어져 왔습니다. 그 현재 완료 수동태로 쓰였네요. By slow economic growth. 얘네들도 똑같이 시장 경제 체제를 했는데 저기 위에 있는 애들은 경제 호황이라고 해가지고 폭발적으로 경제 성장을 했지만 얘네들은 아주 느린 경제 성장을로 특징 지어져 왔다가 느린 경제 성장을 이 특징이다라는 겁니다. 똑같이 시장을 개방을 했는데 자유시장 체제를 했는데 얘네들은 확 잘 되게 되었지만 이 라틴 아메리카 지역은 아니라는 거죠. 여전히 꾸준히 느리게 나라가 성장하고 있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게다가 in addition, that region has a relatively high birth rate. 게다가 그 지역은 아주 상대적으로 출생률이 높다. As a result, its wealth per person growth was remarkably slow from 1998 to 2008. 그 결과 봅시다. 라틴 아메리카는 역사적으로 굉장히 느린 경제 성장을 특징으로 하고요. 게다가 출생률도 높다라는 글이 있었어요. 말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결과, 이 두 개의 결과 뭐로 나왔냐면 그 지역의 그것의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그것은 라틴 아메리카의겠죠. 라틴 아메리카의 1인당 부성장이란 뜻입니다. 1인당 부성장은 아주 현저하게 느렸다. 1998년부터 2008년까지요. This is true of all Latin America countries, including Brazil. 이것은 브라질을 포함한 모든 라틴 아메리카에서 사실이다. 이게 진짜로 있었던 일이다. Despite the enthusiastic media reports about that country. 그 나라들에 대한 열정적인 미디어 보도에도 불구하고. 봅시다. 이 despite는 although랑 같은 뜻이지만 although랑 바꿔 쓸 수 있는 말은 아니에요. 왜냐면 although는 뒤에 주어 플러스 동사를 써야 되고 despite는 뒤에 명사만 쓰는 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거 하나만 봐두시면 될 것 같아요. 문법은요. 참고로 despite는 in spite of로 바꿔 쓸 수 있고요.
다음 봅시다. Men and women are often assigned roles. 역할을 할당받습니다. 정치적, 사회적, 뭐 존중한 이유로. When these factors are inadequately understood, they can appear to be quite arbitrary. 이 이유들이 조금 부적절하게 이해될 때, 이해가 되지 않을 때 그것은 꽤 임의적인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여기 appear 하나만 표시해 두세요. 그러니까 appear이 원래는 일형식 동사로 나타나다는 뜻으로 제일 많이 써요. 보통 다 이렇게 알고 계시죠? 근데 얘는 이형식 동사로도 씁니다. 뭐뭐처럼 보이다라는 뜻으로도 써요. 여기서는 뭐뭐처럼 보이다라는 뜻으로 썼겠죠. 그리고 뭐뭐처럼 보이다라는 뜻으로 쓸 때요. 뒤에 to 부정사 많이 쓰고요. appear 플러스 to 부정사로요. 꽤 임의적인 것처럼 보일 수 있다. 임의적이라는 말은 그냥 아무렇게나라는 뜻입니다. 아무렇게나 이렇게 할당한 것처럼 보일 수도 있다 이런 말이에요. For example, although sewing clothes for the family is thought of as women's work in Latin America. 이거 여기 요 although 절은 좀 중요하니까 잘 봐두세요. 서술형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죠. Sewing, 그 바느질하는 거죠. Although니까 얘는 뒤에 주어 플러스 동사가 와야 돼요. 그러면은 여기가 주어, 여기 동사 왔습니다. 가족들을 위해 옷을 바느질하는 것은 여자들의 일이라고 생각되어져 왔다라는 뜻입니다. 요거 하나만 봐두세요. 중요합니다. Think of A as B라는 말이 있었어요. 원래 A를 B라고 생각하다라는 말이었었거든요. 이거의 수동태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A는 생각되어진다 하는데 be thought 하고 of까지 꼭 수동태로 같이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as B는 그대로 내려갔던 겁니다. 그러니까 A be thought of as B, 여기 thought of as 둘이 붙어 있는 게 이상한 게 아니에요. 심지어 없으면 안 돼요. Of가. 그쵸? 뭐 전치사 뭐 하나라도 빠지면 안 됩니다. 여기에. 잘 알아두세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It's thought of as women's work in North America. 그 북아메리카에서는 여자들의 일이라고 여겨져 왔지만 에콰도르인가 뭐 호피족 사이에서는 남자들이 그 옷 짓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돼 있죠. 호피족 중에서는, 그러니까 호피족 사이에서 여자들이 도자기 장인이고 남자들은 도자기를 못 만들어요. 하지만 미국에서는 뭐 둘 다 될 수 있죠. 도자기 하는데 성별이 무슨 차이가 있어요. 그다음에 moreover, women in U.S. society has been virtually excluded from a number of occupations. 미국의 사회에서 미국 사회의 여자들은 exclude가 배제하다예요. 배제, 정확히 배제시키다. 그러니까 얘가 지금 수동태로 써야 되는 게 맞는 겁니다. 왜냐면은 미국의 여자들이 거의 배제되어져 왔다라는 뜻으로 쓰였기 때문에 수동태로 쓰시는 게 맞습니다. 여기 현재 완료 수동태고요.
거의 배제되어 왔습니다. 어디서 어디로부터? A number of occupation, 굉장히 많은 직업들로부터 배제되어져 왔습니다. jockey나 Major League Baseball umpire 같은 직업들로부터 배제되어 왔습니다. A number of랑 the number of 비교하는 거는 한번 봐두세요. A number of는 a lot of란 말이 똑같은 말입니다. 많은이란 뜻이고요. The number of는 뭐뭐의 수, 뭐뭐의 개수란 뜻이고요. 여기 the number of라고 쓰면 안 되고 많은 직업들에서 배제당해 왔다라는 말로 써야 되기 때문에 a number of 필요합니다. 뭐 나머지는 됐습니다. 수고하셨어요.